예수님의 소문이 온 갈릴리에 퍼지기 시작했습니다. 많은 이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 모여들었습니다.
마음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다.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이다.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다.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배부를 것이다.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다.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이다. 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다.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다.
사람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큰 감동을 받았습니다.
이분의 말씀이 마음 깊이와 닿습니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등불은 말 아래 두지 않고 등경 위에 둔다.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예수님의 가르침은 그들의 삶을 새롭게 바꾸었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은 지금도 우리에게 빛이 되고 있습니다. 산 위에서 울려 퍼진 그 말씀은 하늘나라의 복음을 선포한 첫 울림이었습니다.